반가 반가. 잘 계셨죠? 이렇게 인사하는 것도 무색하네. 제가 그 오픈 채팅방을 열었어요. 왜 열었냐? 우리 플라스틱 얘기를 좀 해보자고. 그리고 우리끼리 챌린지하고 상품도 드리려고 오픈 채팅방을 열었는데 딱 한 분이 오시고 <laughs> 안 들어오시더라고요. 다들 바쁘시기도 하고. 진짜 심각해요. 이거 심각하다는 거 다 아시고 계시잖아요. 저희는 플라스틱을 전혀 안 쓰던 시대에도 살았었잖아요. 저희는. 여기도 마찬가지로 옥수수는 좋은 해답이 아니다라고 나와요. 우리가 옥수수 수세미, 뭐 옥수수로 된 거는 그나마 식물이라서 좋을 것 같지만 사실 그렇지 않아요. 유전자 조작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런 공부들을 한 사람 한 사람 하면서 우리가 공부해야 실천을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방을 열었으니까 관심 가져주시고요. 저희 옷들이 전부 플라스틱 옷들이 너무 많아서, 그래서 제가 지금 올해도 굉장히 고민을 하고 디자인을 계속 하고 있거든요. 근데 너무 힘들어요. 제가 막 만들어 가지고 또 샘플하고 이렇게 하려는 게 시간이 많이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또 대구도 갔다가 제가 막 지금 돌아다니고 있거든요. 저희는 진짜 제가 자부심을 가지고 얘기하는 게 플라스틱이 아닌 옷이라는 거. 플라스틱 전혀 관계없이. 그래서 제가 참 기분 좋아요. 그리고 하나하나도 이 실 하나도 저희는 이제 린넨 실을 쓴다든지 박음질 할 때 그렇게 쓰니까 왜 옷 가격이 전에 왜 자꾸 다르지 이러죠. 그게 원단도 차이도 있지만 바느질이 달라요. 저희가 이제 하다 보면 요거는 그냥 휘 이게 오버록해서 박아도 되는 옷들이 있지만 그러지 않고 오버록을 안 하고 쌈스를 계속 꺾고 꺾고 이렇게 감싸고 그러면 시간이 거기 이게 오버록해서 하는 것보다 한 3, 4배, 뭐 어떤 건 5배까지도 힘이 들더라고요. 그러면 다른 옷 만약에 하루에 10벌을 만든다, 만약의 경우에, 그럼 요거는 이제 한 장, 두 장밖에 못 만들어요. 그래서 가격을 그렇게밖에 할 수가 없어요. 제가 최대한 진짜 맞추려고 하는데 그렇더라고요. 저번 때 그래서 가격이 좀 그랬나 싶었을 거예요. 근데 오늘 이번에 이게 빈티지 옷은 편안하면서도 봄을 맞이하는 색깔, 우리 진분홍, 이게 완전 핑크 같은, 그죠? 진달래. 그래서 이렇게 옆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있어갖고 날씬해 보여요. 그러면서 배는 커버하고, 그 뒤에는 단추를 제가 이게 딱 달았거든요. 그래서 편하게 입을 수 있어요. 여기도 그러고 포인트를 이렇게 줬어요. 그래서 여기다 치마 입어도 되고, 그래서 이제 까만 바지 입어도 괜찮고 집에 있는 뭐 바지 아무거나 받쳐 입어도 되겠죠. 저희 그레이하고 여기도 약간 그레이 같은 계열이라서 이렇게 입으면 예뻐요. 그래서 이번에는 통바지 하고 이렇게 제가 선보입니다. 네, 이것도 어때요? 예쁘죠? 간단하고 넉넉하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만약에 5가 입는다든지 하면 허리끈을 줄이면 돼. 묶으면 되고요. 옆에 살이 있다 그러면 허리끈 이렇게 툭 멸쳐놔도 되고요. 치마 입을 때 하얀 치마를 입는다든지 해도 이쁠 것 같죠. 그 다음에 여기 묶어가지고 저기 옆에만 이렇게 해도 되고요. 입고 벗기 편하게 뒤에 이게 단추가 이렇게 쭉 있어요. 그리고 이게 안 비쳐요. 두 겹이에요. 이게 한 겹이 아니에요. 겹이. 안에 또 있어요. 이렇게. 이게 굉장히 그랬더니 의외로 두껍더라고. 이번에요. 이게 100%거든요. 근데 워싱을 저희가 이번에 좀 했어요. 그래도 되게 부드러워요. 그래서 그냥 저희 삼베 옷은 세탁하는 법 아시죠? 블랙 같은 경우는 식초물에 담궈 두세요. 그래서 내가 어떤 오물이 농도에 따라서 이렇게 보고 10분, 20분 정도 담궈 놨다가 맑은 물에 헹궈 가지고 그냥 꼭 손으로 짜서 그냥 걸어 놓으면 돼요. 그렇게 빨아야지 세탁기에서 막 돌리고 그러면 안 돼요. 그러면 옷이 손상이 빨리 와요. 그리고 이게가 세제 싫어해요, 삼베는. 그러니까 제가 늘 얘기하잖아요. 우리가 왜 수의를 했겠어요, 삼베를 가지고. 향균 항독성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얘는 입으면 천식에도 좋고, 제가 그랬잖아요. 피부에도 좋다고. 그리고 제가 그걸 느꼈는데 피부 알레르기 있는 분들이 이거 입고 많이 완화됐다고 그러더라고요. 이불도 그러고. 그래서 제가 적극적으로, 그래서 왜 내가 이번 제목에 저승사자가 나왔겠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수의를 옛날부터 그랬잖아요. 수의를 준비해 놓으면 오래 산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저승사자도 오다가 그냥 수의 있다 그러면 그냥 <laughs> 질색을 한다는 그런 이제 낭설이죠. 근데 그 이유가 그런 거죠. 향균 항독성이 있는 우리 미세 플라스틱이나 공중에 있는 환경 호르몬들이 체내에 들어가서 교란을 일으킨다잖아요. 그래서 암세포 이게 치유가 정말 힘들어요. 그래서 혈액에 그냥 떠돌아다니면서 혈전도 생기고 하니까 우리 그러죠. 면생리대 쓰는 것보다 일회용 생리 쓰면 혈전이 더 많이 생긴다고. 그런 것처럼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정전기 일어나면 또 이게 혈전이 꽉 그때 이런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전자파 차단도 되죠. 그래서 제가 감히 말씀드려요. 그래서 저는 최선을 다해서 가격을 다운 다운 굉장히 해주려고 해요. 뭐 두 노인네 얼마나 살면 얼마나 살고 얼마나 뭐 먹고 살겠어요. 그래서 정말 저는 모든 사람들 건강을 위해서 한번 해보자. 우리가 이 지구별에 머물다 가는 동안은 깨끗이 청소하고 가야 되지 않나, 그런 마음으로 제가 옷을 만들어요. 가격을 진짜 다들 바느질 보면 받아보시고 야합전에 그냥 다 놀랬을 거예요. 근데 진짜 요즘은 감사의 댓글도 잘 안 달더라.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 우리가 건강하다 그래. 최고의 건강의 비결은 감사함이다 그러죠. 그래서 우리 실천하고요. 이번 옷은 요렇게, 그리고 요렇게 여기다가 까망을 입어도 되고요. 여기 안에 까망에 이렇게 입고 진주 목걸이 하나 정도 이렇게 해주면 아주 고급지게 입죠. 여기에 이제 상의도 입을 수 있고 언제든지 그렇게 해서 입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어때요? 이 유부자건 이쁘죠? 요렇게 안에 요렇게 입었지만 요렇게 덜렁 그냥 편하게 입어줘도 되고 그래도 괜찮아요. 그리고 요렇게 단추 이제 봄 되면 따뜻 이제 입을만 하죠. 이렇게 자켓도 있고 이건 톡톡해서 고급져서 좋아요. 이렇게 점잖고 어느 자리에 가서도 힙싸게 없어서 전에 품절돼서 못 샀다고 안타까워 하시는 분들 많았잖아요. 근데 이번엔 힙싸게도 가격도 내렸는데 조금 더 길게 했어요. 그래서 앞치마 대용으로 되지만 배 나오신 분들 이렇게 입고 치마에 딱 입고 멋스럽죠. 그냥 아무것도 아닌데 그냥. 근데 이게 힙싸게이지만 이렇게 입어도 되고요. 얼마든지 조절해서 입으면 돼요. 이거는 뒤가 고무줄이 있어서. 그래서 그랬는지 다 나가 버렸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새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거 소개해 드려요. 이런 식으로. 이것도 끈이 이렇게 올라가니까 이렇게 쭉 올라가서 쭉 이렇게 될 수도 있고 펴서 그냥 이렇게 입어도 되고요. 그냥 멋스럽게 우리가 50대, 60대, 뭐 50대는 좀 늦나? 70대 돼도 굉장히 멋스럽게 이렇게 정말 입고 다니면 멋지다. 이게 아, 나 저렇게 나이 들어가 조금 멋스럽게 이왕이면 그렇게 우울할 때 우리요 옷을 잘 차려입으면 우리 기분 전환도 되잖아요. 그래서 까망으로 이렇게 커버 해봅시다. 제가요, 이거는 안 입을 거예요. 제가 입지 않고 소개할 거예요. 왜냐? 이건 두고두고 여름에 입어야 되는데 제가 이번 이 가격은 파격적인 가격으로 그냥 선물 겸 해서 원단 <laughs> 가격 진짜 그렇게 드리는 거라서 제가 안 입고 소개해 드릴 거예요. 이거 전에 한번 우리 나시들 다 짧다고 뭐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제가 길게 했어요. 이거를 길게 했는데 어떤 식의 길게 했나, 요 끈이 있어요. 끈. 그래서 끈을 이렇게 줄여갖고 올리는 거예요. 이 끈으로 올렸다 내렸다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야인분들은 이 끈으로 조절해서 하면 돼요. 요것도 다 조절이 되고요. 다 돼 있죠. 그 다음 요걸로 해서 허리에 올라갔다 내려갔다 되니까, 제가 이건 왜 안 입느냐면 나시는 요거는 계속 있을 거예요. 그래서 가격이 이 이벤트니까 지금 가격 엄청나죠. 그래서 가격이 워낙 싸니까 그냥 제가 안 입고 그냥 하나씩 챙겨 가시라고. 이거 그냥 여름에 두고 입어도 되고, 티셔츠 안에 입고 밖에 그냥 이렇게 요거 위에처럼 이렇게 입어도 되고 그런 옷이에요. 그래서 뒤가 이렇게 그냥 이렇게 나시 블랙하고 빈티지 이게 보라 이렇게 보세요. 네, 블랙은 역시 다 그죠? 이거 저번 때 브라운으로 롱 베스트 했었잖아요. 뒤에 곱창 허리끈, 그죠? 이게 저희 또 하나의 이것도 아이디어였어요. 그래서 이렇게 요거 잘 이용하니까 좋더라고요. 날씬해 보여요, 이게. 그래서 다음번에도 어떤 제가 지금 후드 자켓을 하나 준비하고 있는데 거기도 아마 요 곱창 고무밴드가 들어갈 거예요. 주로 이제 저희 그 집 옷은 그렇더라는 거 있죠. 이게 제가 그래서 요즘 잠 못 이루면서 디자인을 하고 있답니다. 패턴도 두고. <laughs> 어때요? 날씬해 보이죠? 그리고 너무 편해. 이거 저번에 브라운 사신 분들 편하게 입고 계실 거예요, 아마. 근데 이거는 더 이제 블랙, 이건 삼베 100%. 그 브라운을 린넨하고, 근데 진짜 린넨이 좀 비싸요. 요즘 수입을 해야 돼서. 그래서 린넨 사하고 그때 이제 삼베 사하고 합성했죠. 그랬더니 이제 거기에 더 좀 빳빳한 기가 있어요. 그래서 그 브라운은 그랬고요. 요거 이제 블랙은 삼베 무난하죠. 이렇게 까만 바지랑 이렇게 입어도 되고, 여기다가 진주 목걸이 또 하나 딱 하고, 여기다 브로치, 진주 브로치는 포인트 잡으면 참 이쁠 것 같죠.
정말 편안하게 잘 입어요. 제가 우리 아파트에 한 분이 브라운을 이제 구입하셨는데 그분 그래요. 너무 이쁘다고. 보기에는 막 근데 딱 입으면 착 안착이 되니까 기분이 너무 좋대요. 그래서 저도 기분 좋아요. 네, 그랬어요. 다들 즐겁고 기분 좋게 우리 플라스틱 없는 옷 선택해서 입읍시다. 네. 식초. 간간히 문의도 오시고, 그 다음에 대마비누 좀 해달라고, 대마비누 좋다는 것도 이젠 또 입소문이 났나 봐요. 그래서 이번에 특별가로 모실게요. 근데 서울샘 식초 진짜 혈전 없애주고 당뇨도 잡아주고 아침 저녁 그러니까 세 번만 딱 그 안에 컵 들었잖아요. 우리 그 컵에 주스 보통 200, 300 정도 되죠. 거기에 요게 20이에요. 딱 타면은 흔들어서 타세요. 타면은 그 주스 맛이 그렇게 이게 그렇게 그 주스하고 섞여졌을 때는 뭐 오렌지 주스나 탄산음료 하지 말고요. 괜찮더라고요. 저희는 이제 따뜻하게 차를 끓여서 넣기도 하는데 그건 좀 독해. 따뜻한 물로 하면 독하긴 하대요. 근데 그냥 습관화 되면은 그냥 우리 물이 미네랄이 제일 많은 물이 무슨 물인 줄 알아요? 빗물이에요. 빗물. 그래서 그 수돗물도 아니고 빗물, 우리 수돗물에 그 금부 저기 뭐야 하초 키울 때, 나무 키울 때는 수돗물은 받아놨다가 주잖아요. 근데 빗물은 있잖아. 그냥 비가 내리잖아요. 받았다가 그냥 끌어놓으면 주면 제일 많다 하잖아요, 미네랄이. 근데 우리가 어떻게 하겠어요? 뭐 다 빗물을 받아서 먹을 수도 없는 거고. 그래서 저희가 그렇게 이걸로 정말 발효된 거는 이 장을 건강하게 하니까. 그래서 이왕이면 건강하게 편안하게, 저 세상 갈 때 무지개 다리 건널 때 좋잖아요. 자꾸 죽는 얘기, 저승사 얘기하다 보면 죽는 얘기가 연결돼서 그래요. 그래서 저승사자도 안 데리고 가게, 우리한테 와서 그냥 에이 그러고 가게 우리 건강하게 삽시다. 그래서 이번에 특가로 또 모실게요. 그래서 주스에 잘 타서 감귤, 요새 귤 많이 먹죠. 귤을 갈아보세요. 믹서기에 갈든지 해서 거기다가 이거 타서 먹으면 맛있다. 그렇게 드셔요. 그리고 비누는 대마 비누는 우리 진짜 계면 활성제가 1도 안 들어갔잖아요. 그리고 이게 또 숙성 시간이 좀 걸려서 6개월씩. 그래서 그러지. 그래서 진짜 비누 쓰신 분들 너무 좋다고. 겉도 부드럽고 피부가 보습이 되니까, 건조한 피부가 안 되니까 그래서 참 좋아요. 그래서 이번에 또 저 말 잘 듣잖아. 해달라 해서 해드리잖아. 그 다음에 치약. 우리 불소 뭐 없고 뭐 그러잖아요. 치약에 조그만 콩알 파달갱이만큼의 요 가루를 조금씩 넣어서 사용하세요. 이게 3개거든요. 3개가 들어있는데 이걸 가지고 쓰면 좀 불편해. 그죠? 그래서 제가 이 유리병을 여기 쏟아 가지고 쓰시라고 유리병도 드리니까 편하게 해서 집에서 건강하게 치아를 가져야죠. 그래야 건강하게 잘 꼭꼭 씻고 우리가 장도 건강하게 해서 항상 활력 나게 활기차게 살아봅시다. 이번은 이걸로 제가 서울쌤 거 해드릴게요. 건강하게 지내세요.